저의 덱을 소개하겠습니다. 덱은 로, 로얄 로자 덱입니다. 로자, 호타한테 펄을 상대로 파괴하는 게 이 친구의 일입니다. 복실, 북실북실한 금발 수염이 몇 끝입니다. 자, 오렙이라서 약간, 쪼렙이라서 약간 좋긴 좋습니다. 아씨, 모비즌. 야, 모비즌 잠깐만. 알겠다고. 이렇게 하고, 꽤 좋아요. 이 친구가 누구 있나? 붙어! 붙어라, 인기니요. 한 명 있는데 지금 왜 안 붙지? 실내 지키면, 야, 붙어! 짜샤. 조태야, 붙으라. 동우 친척. 동우 친척 하라고. 생각나냐? 진짜? 아니, 내 말을 왜 못 믿어? 뭐라고? 아니, 왜 내 말을 못, 못 믿어? 신분이 있다니까? 답답, 답답하네, 진짜. 답답하네. 답답하네. 신네들한테 물어봐, 신네드 인기랑. 물어봐, 신네드 인기. 네. 물, 물어, 물어봐, 나.
아, 이건, 네, 듣고, 진, 자, 임. 아니, 신우당 캐스, 신, 동우한테 물어보라고. 물어봐, 신동, 신동한테 물어봐, 신동한테. 신동, 신동우 증거. 전화. 아, 아니! 동우랑 친분이 있다고. 있다고. 동우랑 친분이 있다고. 아, 영상 찍는데 죄송합니다. 아, 빡치네, 진짜. 와, 빡치네? 와, 빡치네? 나갔어? 나갔다고? 야, 동우야, 뭐 잘, 잘 말해봐. 동우야, 이거 듣고 있으면 잘 말해봐. 아니, 왜 화를, 조태가 나 누군지 알아. 조태 구독도 했다고. 조태가 너 친구잖아. 맞지? 설득 좀 해봐. 빠이. 아씨.
아, 일단, 하죠, 일단. 와, 진짜 잘하네? 이거 한 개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진짜. 와, 진짜 잘하네? 왜 내 말 못 믿어? 와, 친척이라니까? 아니, 왜? 내 말을 못 믿는 건데? 믿는 건데? 왜 내 말을 못 믿는 건데? 왜 내 말을 못 믿는 건데? 안, 아니, 내가 왜 가짜냐고. 이마트 근처에 산다, 왜? 어때? 왜 내가 가짜냐고. 너 집에 놀고 놀러 가기도 했다고. 왜? 신동우가 내 이름 안 알려주냐? 야, 그럼 신동우가 왜 나는 나한테 장로로 지켜주겠어? 아, 답답해. 하이, 수고, 신레드키, 부탁, 수고.